인사드릴까요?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Back to the Boys. 안녕하세요, 더보이즈입니다. 오, 육, 칠, 팔, 생일 축하합니다.
야, 우리 더비 벌써 일곱 살인가?
내년에 초등학교 들어가겠네요.
와우. 아, 진짜 시간이 빨리 빨리 지났네.
그러네. 또 오늘 Rock and Roll 무대도 했죠.
첫 방이었죠.
네.
첫방.
네, 잘, 잘 보셨나요?
첫방이자 막방이었죠.
어떠셨나요?
네.
오늘 all black으로 이렇게 딱 멋있게.
네.
맞아요.
그리고 저희가 또 뭐 내일은 아쉽게 뭐 Rock and Roll 안 하지만 내일은 그게 나가죠.
그렇죠. 토요일.
내일은 비비비입니다, 여러분. 내일은 비비비가 방송에 나가니까 잘 지켜봐 주시고.
네. 네.
네, 영훈이 형 흑발 미쳤다고.
어제 흑발을 했잖아요.
아,
학년이 형과 영훈 씨가.
음, 어?
학년이도 했네?
했네.
맞아요.
나 알고 있었는데. 어, 그러네. 근데 결국 흑발을 하니까 멤버들 주위 반응이 흑발이라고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또 일 년 뒤에 또 보고 싶어.
영훈이 형 흑발이야.
아직 안, 못했습니다.
케빈은 백발.
형이는 형이는
근데 케빈 이게 너무 잘 어울려.
맞아, 형은 그게 나.
나 케빈 매버릭 머리 좋아해.
근데 나 점 봤었거든?
음.
거기서는 어두운 머리 아래.
점
점을 봤다.
어.
왜 어두운 머리 아래?
그냥 그 아우라랑 그게 어울려.
오, 그럴 수도 있죠.
그죠?
자, 뉴씨 모자가 너무 귀여우시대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니요.
근데 이번 활동 때도 모자 안 쓴 적 있어?
모, 아니, 모자를 안 쓰고 싶어.
없어요. 근데 알잖아요.
머리 끊겨서.
알죠.
알잖아요.
지금 당당히 한번 공개해 주세요.
왜냐면 이것도 피스예요 다.
아,
아 진짜?
네, 제 머리가 아니에요.
아니 얼마나 끊겼으면 그래?
케빈 케빈만 해요. 머리.
진짜 이 머리
여기가 이래 이렇게 돼 있어.
진짜 없어요.
아 진짜?
왜냐면
아니 이 정도는 아닌데.
진짜? 저 상태 안 좋아? 머리 좀?
응.
아 염색을 너무 많이 했
잠깐만.
벌써?
왜요, 왜요?
더보이즈 빌보드 차트인 축하해.
아, 맞아요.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더비.
몰랐어.
아니 그러니까 관심 좀 가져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저 어제 누가 얘기해줬죠?
케빈. 그럼 너도 몰랐어.
형도 결국 누가 알려줘서
그래도 어제 알았잖아.
어, 고마워요.
알려주면 알지.
Thank you.
저희가 빌보드 in했다니까 만우절이에요?
그럴 수 있어.
자, 댓글 중에 김선우 가슴팍 여명.
열어.
왜요? 오늘 좀 열, 열, 열려
아니, 그게 아니라
무대할 때 많이 열려 있더라고.
너 엄청 열려 있더라 진짜. 근데
저도 깜짝 놀랐어요. 왜냐면 저는 이런 거 정말 싫어하거든요.
근데 은근, 은근 그런 거 좋아해.
아니야, 나 진짜 싫어해.
싫어하는 척하지 마.
이렇게 아 이러면서 좋아한다니까.
아니야, 나, 저, 저, 저.
내가 너를 얼마나 봤는데.
어, 재밌는 밤.
현재 진행형.
아 맞아 맞아. 어떤 거 봤어.
그 티저 나오지 않았어요?
진짜 애칭 같은 거 정해졌어요?
있어요. 오!
뭔데?
어? 미래 진행형.
잉이들.
왜요?
인위적이다 할 때?
잉.
아이엔지.
잉.
아,
잉이들.
하나, 둘, 셋. 잉이들. 라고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제 잉이들이 잉잉 이렇게 답변해준 거예요, 귀엽게? 잉잉 이렇게?
그것까진 몰라.
이거 노렸네.
잉이들 하면 잉잉잉.
아, 그렇게 연속으로 말하지 말아주세요.
어, 뭔가 아,
너무 그건 너무 좀 그래요.
이상해.
재밌는 댓글이 있어요.
뭐요?
차은우 이주연 닮음.
암살 시도인가요?
네, 이거는 암살이죠.
암살 시도인가요?
네, 이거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주연 씨?
네?
주연 씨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니.
미쳤네.
네.
왜?
왜 그러는 거야 진짜
형, 아니
왜?
암살 시도.
형,
같은 팀을 암살
왜?
아니 나
시도.
형,
압수해, 핸드폰 압수해.
아니 근데 개인적으로 저희가 막 축구도 같이 하고
어, 형.
맞아요.
그렇게 네.
자, 이제 댓글.
저희가 이렇게 또 사실 잊고 잊고 있었다기보다는 그냥 눈 떠보니까 올해 이천이십오 년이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으니 안데 벌써?
뭔데 손 뭐야?
아 맞아, 그건 그래.
뭐야, 사월이네?
어.
그치 그치.
시간 진짜 말이에요, 진짜.
진짜 빨라. 맞아 맞아.
삼 분
삼분의 일이 이제
맞아요.
천천히 가주세요.
그리고 오늘 또 나올 때 집에서 나올 때 날씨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편하게 하셔야 돼요.
따뜻하고.
맞아.
그렇죠.
맞아.
어.
그래서 기분이 좋았어요 저는 아침부터.
맞아.
영재랑 나랑 오늘 신나게 노래 부르면서 출근했잖아.
형, 전 안 신났는데요? 형이 너무 시끄러웠어요. 차에서 노래를 그렇게 부르더라고요.
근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왼쪽 귀만 지금 계속 아파. <laughs> 진짜 오른쪽 귀는 괜찮거든요?
근데 진짜 에릭 옆에 앉잖아?
왼쪽 귀가 진짜 아파요.
에릭 앉은 앉.
근데 얘들아, 그렇게 생각해봐.
네, 지금 조용해.
갑자기 에릭이 저렇게 이렇게 많이 떠들어주는데 갑자기 조용하다 생각해봐. 아, 좋아? 슬플 것 같아.
내 동생 역시.
아무튼 내가 운동생이야.
맞지?
네, 좋아하면서 좀 빨리 지나가니까 왜 뭐 뭐라고 적었어?
좋아요. 네.
뭐해?
거울 무대야 형.
이런 거 혼자 공유하지 마요.
생일 축하.
더비야 생일 축하해 하트 했네요.
아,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드려. 생일 선물은 추후에 선우가 네.
Bless you.
맞아요.
네.
그리고 이제
Bless you.
끝났나?
뭐 하세요?
네, 그러면 뭐 큐의 기침으로 저희가 마무리 인사를 할 텐데요.
네.
슬립.
제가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앞으로 저희 더보이즈
저희가 또 계속 바쁩니다.
저희의 행복
맞아요. 쉬지 않아요.
맞아요. 쉬지 않아요.
네.
달립니다, 여러분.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네, 그럼 이제 슬슬 인사드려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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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일 축하드립니다.
제이콥 씨.
네, 일단 생일 축하드립니다.
생일 축하해.
예. 이제 좀 멋있잖아, 영상이.
네.
약간 막 이렇게 멋있는 척 하면서 한 명씩 빠지죠.
옛날에 했던 것처럼.
아, 한 명씩 빠지는 건데.
아 진짜 진짜 오랜만이다.
자, 시작.
바이바이.
Happy birthday.
바이바이.
아, 이런 거 너무
좋아하잖아. 선우야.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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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뽀삐 뽀삐 뽀삐.
멋있는 척 하면서 한 명씩 빠지죠.
옛날에 했던 것처럼.
자, 마지막에 에릭이가 장식하자.
자, 안녕. 어, 갑자기 뭐? 안녕.
안녕.
우리 생일 축하.
간다.
바이.
사랑해.